드릴지그 투 본체 어, 투디 도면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우선 view 배치는 문제도에 어, 제시된 것처럼 이쪽 view를 정면, 이쪽을 우측면으로 뽑아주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중점적으로 보여줘야 될 부분이, 자, 정면도에서는 다른 구멍은 다 있는데 이 구멍은 안 보이니까 이 구멍을 breakout view로 보여주고, 이쪽도 마찬가지겠죠. 그래도 이렇게 breakout view로 보여줄 필요가 있을 것 같고, 평면도에서는 특별히 보여줄 거 없겠죠, 그렇다면. 그래서 정면도와 우측면도를 뽑아줍시다. 정면도, 우측면도 이렇게. 음, 음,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스케치는 이쪽 breakout view 보여주고, 음, 이쪽 이렇게 breakout view 음, 보여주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스케치 들어가서 스케치 시작.
자, 스케치 한 개 더. 음. 스케치 시작해서 이번에는 여기다 말이에요. 이 view를 선택하고, 어, 요거는 뭐 spline을 그려도 되고, 다 spline을 할 필요 없어요. 어, 필요에 따라서는 타원으로 그려도 문제 없겠죠, 그죠? 타원으로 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도 괜찮다, 이런 게. 그죠? 타원으로 보여줘도 된다. 스케치 마무리 두 개 됐죠. 이쪽에 가서 또 스케치 하세요. 스케치, 스케치 시작해서, 음, 여기 역시 마찬가지다. 구멍 잘 봐야 돼요. 어느 구멍인지, 어느, 어느, 어느 위치인지. 음. 여기가 중심선이죠. 중심선이니까 구멍이 지금 쭉 따라오면은, 음, 요 구멍이다, 그죠? 여기, 여기 구멍이다, 여기. 여기도 타원을 하나 그려주자. 타원. 어. 이렇게 해서 타원 하나 이렇게 그려주고, 그죠? 스케치 마무리. 그 다음에 위에 구멍은 여기서 만들어주자. 여기서. 다시 스케치 시작 해가지고 타원을 그려주는데, 굳이 spline으로 꼭 해야 될 부분은 없어요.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만들어줘요. 됐죠? 자, 이러면은 breakout view 준비하다 됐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breakout view 합시다. view 배치해서 breakout. 음. 어, 두 개가 잡혀있는데, 어, 요걸 먼저 잡아주면 되겠죠, 그죠? 요걸 먼저 잡아주고, 시작점은, 시작점은 끝 구멍을 하든지 안 그러면 요 중간점 잡아도 가능할 거예요. 자, 시작점은 여기 센터를 잡든지 안 그러면 끝 구멍, 어, 끝구멍 해가지고 요 구멍 잡아도 되겠네요. 여기 센터에 있으니까 구멍. 그렇죠? 여기 가운데 있잖아. 그 구멍 잡아줘도 될 것이다. 확인. 음, 이렇게 되죠? hatching. 다음 한 개 더 다시 breakout 반복. 이거 자동으로 얘가 잡히겠죠. 그래서 얘도 끝구멍으로 해주자. 끝구멍, 어느 구멍, 이 구멍. 확인. 됐죠? 이렇게 잡혔다는 거예요. 이걸 잡, 목적을 알겠죠? 이거는 여기 지금 공작물 놓인 자리, 그걸 도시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고, 이거는 스프링 자리다. 여기 들어가는 거는 스프링이죠, 그죠? 어, 도면에 보면 스프링이에요. 자, 됐고, 이쪽에서 또 breakout 또 해주자. 여기 또 breakout 반복 어, 해서 얘부터 해주고, 어, 끝구멍, 구멍이 다 있으니까 끝구멍, 얘는 얘, 얘, 얘죠, 그죠? 얘다 확인 됐고, 여기 잡혔죠? 이건 나중에 편집해주면 되겠다. 다시 한 번 더 breakout 어, 해주고, 끝구멍 주고, 당연히 끝구멍은 위에 이 구멍이다, 그죠? 이 구멍 확인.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해주고, 해치는 편집 좀 해주자. 여기 가서 해치 편집. 그래서 축척을 영 점 오 정도로 하면 적당하겠죠. 확인. 됐죠? 이거 하나 바꿔주면 같이 따라갑니다. 이쪽도. 보세요. 음, 여기 실루엣을 따서 내가 동영상 설명했지만 여기서 해주는 게 더 간단하겠다. 그래서 이쪽에 스케치를 하자. 여기 가서 음, 스케치를 하는데 음, 스케치 시작해가지고 형상투영을 따가자. 어느 거를 요 선, 요거를 여기 공작물 올라가는 면이잖아요. 그죠? 공작물이 여기 올라간단 말이에요. 해가지고 요거를 offset 하자. Offset, offset 거리는 적당히 너무 어, 이거에 다 잡힐 필요 없지. 지우면 되니까 어, 위로 적당한 거리 조금만 요렇게 해주고 얘는 지워버리자. 이렇게 얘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이렇게 offset 했죠? 자, 이 선은 마우스 우클릭해서 특성을 바꿔줍니다. 특성을 바꿔주는데 선 종류를 몰라 하면은 굵은 일 점 칠 선이죠, 그죠? 체인으로 바꿔주고 선 가중치를 굵은, 아주 굵은 실선 영 점 오나 영 점 칠 정도 주면 돼요. 영 점 오 줍시다. 영 점 오. 도면에서 영 점, 강의에서는 영 점 칠 했는데 동영상에서는 영 점 오 해줘도 됩니다. 해주고 굵은 선은 여러분들 시험 그 지문에 제시문에 요구사항에 보면 굵은 선은 파란색이나 하늘색으로 하나 되어 있을 거예요. 자, 우리는 하늘색으로, 요즘 파란색으로 많이 하더라고. 그럼 파란색으로 해줍시다. 파란색. 자, 요 색으로 확인 됐죠? 축척은, 축척은 일 해놓으면은 이게 조금 선이 그 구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영 점 오 정도로, 영 점 오 정도로 해주세요. 선 축척, line type scale입니다. 그렇게 해주면, 자, 요렇게 일 점 세 선인 게 보이죠? 그죠? 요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스케치 마무리.
파란색으로 굵은 실선으로, 굵은 일 점 실선으로 이렇게 바뀌어진 거예요. 자, 이렇게 해놓고 뭘 하기 위해서? 특수한 표면의 처리, 뭘 해준다? 바로 해주잖아요. 이게. 해놓고는 바로 지선 텍스트를 뽑아가지고 오른쪽에 이제 공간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서 뽑아서 이렇게 뽑아서 공간이 되면은 안 해줘도 되겠다. 여기 합시다. 여기에서 음, 오른쪽 빼가지고 계속 음, 해서 뭡니까? 문자를 작게 해요. 이 점 오 정도로 문자를 작게 해가지고 음, 표면 경화, 어, 표면 열처리, 뭐 표면 경화해도 돼요. 어, 표면 열처리 하세요. 음, 열처리. 음, 해서 에이치알씨 대문자입니다. 음, 에이치알씨 오십 외워버리세요. 오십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있죠, 기호 플러스 마이너스 이 요렇게. 어. 그리고 R은 문자를 다른 것보다 작게, 지금 이 점 오니까 요거는 일 점 오 정도로 해주면 되겠죠, 그죠? 일 점 오 됐죠? 어, 요렇게 확인 해주면 이렇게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자, 이래놓고 자동화된 중심선 잡아주고, 그죠? 어, 안 잡아주는 거는 그리면 되겠죠, 그죠?
됐고, 어, 이 번 부품 불러보겠습니다. 이 번이 어, 조인데, 조 같은 경우에도 위에 이거를 조는 특별히 뭐, 어, 이거는 끼워 맞춤 공차 주면 되는 것이고, 그죠? 핀이라는 거 전부 이거는 어, 억지 끼워 맞춤 엔 파이브 정도 주면 될 거예요. 이거는 규격집에 삽입 푸시에 있는 끼워 맞춤 공차 주면 되는데, 어, 그걸 적용해 주면 되고, 자, 이 번 일단 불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해놓고, 자, 이 부분도 역시 이제 마찬가지로 음, 음, 여기 들어 스케치 해가지고 스케치 그래서 스케치 시작해서 선을 그리시는 거죠. 선. 자, 조하고 맞닥뜨리는 조, 저, 조와 캠하고 자주 이렇게 마찰 일으킨 부위 여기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음, 그리고 얘를 특성을 바꿔주자. 들어가서 선 종류 일 점 선 체인 해주고 가중치 일 점 칠 주고 어, 축척을 한 일 점 오로 해볼까요? 봅시다. 확인. 어, 딱 되고, 이것 역시 이 구멍 두 개는 breakout view로 보여줄 필요 있겠죠. 어, 그거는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서 생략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am 봅시다. 가운데 breakout view 보여주고, 어, 이쪽은 폭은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합시다. 측면도까지, 그죠? 어. 됐죠? 어. 나머지는 필요 없다. 이것도 마찬가지. 여기서 스케치를 해가지고, 어, 스케치를 해서 요 실루엣을 따줘야 되겠죠, 그죠? 실루엣 이거는 어, 그대로 형상 조형을 해서 얘를 실루엣 한번 따보겠습니다. offset 하면 되겠죠? Offset 얘를 이렇게 이 정도로 해주면 되겠죠, 그죠? 어. 해주고 얘를 선택해서 특성을 바꿔줍니다. 똑같이 체인으로 해주고 가중치 영 점 칠, 축척 영 점 오, 확인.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역시 얘하고 똑같은 식으로 됐죠? 어. 자, 마찰이 일어나는 부위, 마찰 운동을 하는 부위는 이런 식으로 도시를 해주고, 그리고 이거는 breakout view, 여기가 breakout view 필요하겠죠, 그죠? Breakout view. 어. 스케치 마무리하고, 음, 다시 스케치해서 타원을 그려도 별 문제 없겠다. 네? 자, 여기 가운데 중심을 찍고 타원의 축을 이렇게, 이렇게 보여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그죠? 어. 자, view 배치해서 breakout view. 어, 잘못된 breakout 정리. 그러면은, 어, 시작점을 해줘도 될 겁니다. 딱 가운데 이 점이죠, 그죠? 여기서 보겠다. 확인. 음, 됐죠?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편집해주고, 그죠? 축척. 음, 이 정도로 해주면 될 겁니다. 근데 이게 이제, 어, 해치가 각도가 조금 거시기 하죠. 어, 편집해서 각도도 한번 바꿔보자. 사십오 도인데, 음, 여기 낫겠죠.
어, 핀 구멍을 지금 이렇게 되어 있다고 핀 구멍이 앞으로 되어 있으면 안 되니까 핀 구멍 이 파이짜리 핀 구멍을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view를 뽑자. 측면들은 필요 없다, 그죠? 자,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나오면은 여기서 보여줘야 될 게 세 가지다. 하나는 탭 구멍 스펙, 하나는 pinhole, 하나는 이거죠, 그죠?
스냅 링 자리. 자, 스냅 링 자리는 상세도로 뽑아줍니다. 자, 보세요. 여기 들어가서 마우스 우클릭하면 상세 view가 있어. 상세 view 클릭합니다. 상세 view. 자, 해서 축척을 먼저 정해줍니다. 축척을 요건 아주 작으니까 삼 대 일 정도로 해줍시다. 삼 대 일 정도로 해주고, 울타리 쉐입 둥글게 따낼 것이냐 사각형으로 따낼 것이냐. 지금 둥글게 따는 게 낫겠죠. 그죠? 둥글게 선택해주고, 절단부 쉐입, 절단부의 모양은 매끄럽게 부드럽게 이렇게 선정해줘. 그리고 어, 상세 경계화면 표시해주고 연결선도 화면에 표시하자. 이렇게 다 체크하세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는 내가 동영상에서 얘기해놨으니까 그때 한번 보시도록 하고, 자, 이렇게 이제 세팅을 다 해놨으면, 세팅을 다 해, 스타일은 은선 제거입니다. 은선 제거, 음, 은선 제거 해서, 자, 둥글게 따낸단 말이에요. 이 부분을 둥글게 따낼 거예요. 원의 중심을 한번 그려보자. 원의 중심은 어디? 이쯤 잡으면 되겠죠? 요 홈을 요렇게 둥글게 따낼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원의 중심을 여기 찍는다. 여기 이 중간쯤에 딱 찍고 원을 적당한 크기로 그리면 요 정도 크기 하면 되겠죠? 요 정도 크기로 원을 딱 그리자 말이에요. 이렇게. 예? 그리면은 이렇게 따져 나온다고. 따져 나오면은 오른쪽 위에 여기 가서 딱 클릭하면은 이렇게 제이브이 삼 대 일 상세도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됐죠? 자, 이렇게 됐으면은 우리가 보여줄 건 뭐예요? 이거 디투 치수하고 M 치수죠. 그죠? M은 공차값이 있다. 얼마? 여기 보면은 어, 영에서 플러스 영 점 일사예요. 자, 일단 넣어봅시다. 규칙대로 수행해줘야 돼요. 자, 치수 넣자. 치수를 넣는데 요거단 말이에요. 요거. 딱 올리면은 이렇게 나오죠. 밑으로 빼자. 어, 이렇게. 일 점 일오 나오잖아. 그죠? 나오는데 더블 클릭한다. 더블 클릭해서 편집에 들어가면은 지금 텍스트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밀도 및 공차를 눌렀어요. 정밀도 및 공차를 눌러가지고 편차죠. 그죠? 편차. 그쵸? 어, 상하는 플러스 영 점 일사예요. 영 점 일사. 어, 하한은 영입니다. 영. 어, 영. 확인. 영에서 플러스 영 점 일사예요. 확인. 해주면 이렇게 공차 딱 들어가는 거예요. 됐죠? 어, 너무 공간이 협소하니까 옆으로 살짝 빼주자. 이렇게. 이렇게 빼주고. 어. 됐죠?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요거 디투인데 스케치 하나 합시다. 스케치. 스케치를 하는데 지금 형상투영, 요선은 형상투영 해봅시다. 형상투영. 자, 스케치 시작해가지고 형상투영에서 요거, 요 부분을 형상투영 딱 해주고 뭘 할 거냐 하면 중심선을 하나 그려줄 거란 말이야. 그래서 선을 하나 그려주는데 수평으로 선을 하나 이렇게 그려주자면 이렇게. 이 선의 자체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중심선으로 이렇게 바꿔줘요. 특성을 바꾸는 게 아니고 마우스 우클릭해서 중심선으로.
이렇게 바꿔주면은, 자, 아까 설명한 내용 기억날 거예요. 중심선은 치수를 이렇게 중심선을 기준으로 이렇게 찍으면 중심선과 다른 선 사이에 치수를 찍으면 뭐가 나온다? 지름 치수가 나온다. 네? 지름 치수가 나온다. 그래서 자, 치수를 한번 재봅시다. 치수를 넣어보자는 게 얘하고 얘 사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 치수를 얼마 준다? 이 치수를 구 점 육 주면 되겠죠. 맞나요? 어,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이렇게 줘놓고 주석에 들어가서 치수를 찍는 거예요. 이렇게 치수 어디 얘하고 얘 사이에 치수를 찍으면 그냥 사 점 팔 나오겠죠. 사 점 팔 나오는데 이거를 마우스 우클릭해서 뭐다? 치수 유형에서 선형 지름으로 찍어준단 말이에요. 그러면 파이 구 점 육 이렇게 나오. 다시 한번 이 스케치를 이용하면 쉽게 할 수 있다는 게, 자, 치수를 찍는데 이 선이죠, 그죠? 이 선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찍어가지고 옆으로 빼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치수 유형에서 선형 지름을 해주면은 이렇게 파이 앞에 붙어가지고 나온다는 얘기예요. 파이 구 점 육 나오죠. 그러면 이거는 치수 문자를 그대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더블 클릭해가지고 들어가서 어, 치수 정밀도면 편, 어, 공차에 들어가서 마찬가지다. 이것도 편차다, 그죠? 편차에서 이거는 마이너스 영 점 영구에서 영이야. 그죠? 마이너스 영 점 영구에서 영이다. 이렇게 넣어주면은 깔끔하게 공차까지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음. 그리고 이 선은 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고 그만인데, 어, 자, 요 선만 더블 클릭하면 치, 스케치 편집이 들어가겠죠? 그 상태에서, 어, 그 상태에서 요 선을 다시 선택해 가지고, 선택해서 스케치만으로 바뀌어주고 스케치 마무리 해보면 없어지죠. 깜쪽 같죠? 요렇게. 그러니까 이 툴의 특성을, 특성을 이해하고 있으면은 이런저런 방법을 써가지고 얼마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도면을 뽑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요렇게. 자, 그리고 이건 됐고, 그 다음 이쪽 봅시다. 이쪽은 뭐 해야 돼요? Breakout view 해야 되죠? Breakout view. 요거는 breakout view 스케치를 하자. 요거는 스케치 어, 해서 스케치 시작해서 요거는 타원 하나 그려줍시다. 깔끔하게. 자, 요렇게 타원 하나 그려서 요건 breakout view 해주도록 하고 스케치 마무리하고 breakout view 합시다. View 위치에서 breakout 되죠? 그래서 시작점 어디? 요 중간 센터 딱 클릭하면 되겠죠? 위치는 영이다. 그죠? 영 확인. 이렇게 된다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해치는 편집을 해주고 너무 쓴 거니까 촘촘하게 영 점 오 정도 됐죠? 어, 그래서 이게 공차 있으니까 공차는 도면 참조해서 공차 넣으시면 되고, P는 엔 파이브 외워두세요. P는 어, 억지 끼워 맞추면 해주는 게 맞으니까 엔 파이브 넣어주고, 깊이값 넣어주면 되겠죠, 그죠? P는 깊이값 넣어주고, 직경 선형지수 뽑아주고. 자, 그 다음 이 부분 탭인데, 탭 부위의 형상을 어떻게 보여줄 거예요? 이거는 단면도로 보여주면 단면 view로. 단면도로 해서 단면을 어디로 잘라야 되겠어요? 이 가운데 이렇게 잘라야 되지. 자르는데 전체 다 자르지 말고 일부분. 그래서 부분 단면도로. 이 중간점에서 이렇게 트래킹해서 이렇게 반듯하게 옆으로 간다. 그죠? 음, 이렇게 가서 어디로 뺀다? 단면들을 위로. 이렇게 잘라서 위에서 내려다 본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 마우스 우클릭해서 계속 하면은 이렇게 단면 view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죠? 어, 축척은 일 대 일로, 절단 모서리는 요걸로. 아, 이 같은 경우는 절단 모서리를 거칠게, 어, 지그재그로 해주는 게 좀 더, 어, 보기가 좋을 거예요. 됐죠? 이렇게 해서 위로 한번 올려봅시다. 어떻게 되는지. 이렇게 뽑힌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러면 여기서 도치해주면 되겠죠. 그죠? 어, 이것도 자동화된 중심선 넣어주고, 그치? 어, 이렇게 넣어주고, 음. 이것도 마찬가지 중심선 넣어주고, 그죠? 음. 이렇게 넣어주고, 어. 안 그려지면 그려주면 되고, 그죠? 음, 안 나타나면 그려주면 된다. 뭐 이런 거는 그, 용 쓸 필요 없어. 어. 그래가지고, 그죠? 자, 중심선 쭉 빼주고, 이거는 datum으로 쓸 거니까. 자, 이렇게 해주면 되죠. 이렇게 해서, 어, 치수 같은 걸 어떻게 넣어야 될지. 이거는 구멍, 구멍의 각도가 필요하겠죠. 각도하고 뭐 센터까지 위치, 그런 거 넣어주면 될 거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또 만들어주면 돼요. 음, 레이블 이런 거는 위치를 이동할 수도 있으니까 뭐 적당한 대로 옮겨주면 되고요.